여러분 안 쓰는 패드 이렇게 사용하세요. 여러분 패드 많이 사시죠? 저도 패드 다양하게 써보고 망한 적도 많은데요. 이 망한 패드 오늘부터 이렇게 한번 써보세요. 바로 다리에 사용을 해주는 건데요. 특히 다리에 인그로운 헤어 많이 생기신 분들 계시죠? 거기에 사용해주면 효과 정말 많이 볼 수 있어요. 패드 중에서 엠보싱이 없거나 이렇게 팩토용으로 나온 제품 말고요. 엠보싱이 적당하게 있으면서 각질 케어가 좀 잘 되는 패드 재질 있잖아요. 그거를 사용해서 아침 저녁으로 다리를 닦아내줍니다. 그러면 처음 하신 분들은 패드에 약간 거뭇하게 때가 묻어나올 거예요. 보통 각질이 많이 쌓이는 분들이 인그로운 헤어가 많이 생기거든요. 그렇게 아침 저녁으로 해주면 진짜 못해도 삼 일 뒤에는 각질 때문에 갇혀져 있는 인그로운 헤어가 튀어나오기도 하고요. 꾸준하게 해주면 아예 인그로운 헤어가 방지가 돼서 털이 정상적으로 자라기 시작해요. 제가 인그로운 헤어 때문에 진짜 간지럼증이랑 흉터도 많이 생겼었는데 이렇게 해주고 나서는 이제 방지가 확실하게 되고 있거든요. 심하신 분들은 샤워할 때 스크럽 제품 같이 쓰는 것도 추천드려요. 샀는데 망한 패드 있으면 인그로운 헤어에 쓰는 거 강추합니다.